아니, 대회 시작하기 전에 가장 긴장하고 아 거리 때문에도 막 아우 후배들
네.
네.
너무 동생들은 너무 많이 가요. 저 어떻게 하죠? 이렇게 했던 선수가
네.
이거 그래놀라 맛있어요?
김지현인데 와, 중요한 순간마다 버디해주네요.
그렇니까요.
아, 독치는데 좀 집중 좀 해주세요.
예. 오늘 거의 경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후반 10번부터 13번을 가는 개인전인데요. 김지현, 이소영 선수예요.
<laughs>
티샷은 뭐 볼 거 없어요. 그냥 아 김지현 선수가 쳤으면은 아 페어웨이
지연 프로 자네
네.
갔겠거니 하면 돼요.
해볼 생각 없어요?
오늘 김지현 선수의
없어요.
왜 없어요?
컨디션이면 타이거 우즈와도
저 진짜 오늘 우리
타이거 우즈는 일단은 지금 부상 때문에
네.
동생들한테 배웠는데.
못 나와요.
아, 그렇죠.
네, 집으로 가서
아, 나 아까 연습 때 다 했나 봐.
아, 예.
병원에서 <laughs> 그래서 집에 가서
그니까. 오늘 하루 연습
아씨, 오늘 잘 안 먹히네요, 여기.
<laughs>
네.
말 조심하세요.
아이.
자, 이소영 선수 샷이 약간씩 지금
시혜진 아니어서 괜찮아.
예, 드로우가 나는 편인데요.
좌측으로 간단 말이에요.
샤.
아, 이번에 좋아요. 예.
이소영 선수의 피니시가 확실히 깔끔해졌네요. 예, 작년 스윙에 대비 훨씬 더 이렇게 좀 이게 밑으로 떨어지는 편이었는데 이 딱 수평 턴을 해주면서
우리 지금 밑에 있는 그 아니요.
아, 예.
좋은 스윙을 보여주네요.
7.
7.
응. 7 편하게.
아, 역시 난 아연이 말만 들어야지.
<laughs>
<laughs>
7 편하게?
7 편하게?
네.
그렇다면 7번 아이언으로 조금 편하게.
바람, 헛바람이니까 오른쪽.
예.
가볍게.
아니에요?
자, 샷 이글 좋죠.
네, 샷 이글 나와도 김홍기 프로가 응원해주신 분들께
말쳐야지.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200잔을 쏘게 되겠습니다. 아, 약간 좌측.
야, 너 큰 거 아니야?
네.
예.
보이는데?
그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아닌가요?
약간 왼쪽.
네.
아, 잘 쳤네요.
나 빼, 나 빼. 응.
아, 또 내리막이지?
지금 주요 채팅이
살짝.
아니, 저기서 오르막이에요.
근데 괜찮아요, 언니.
저기서 오르막.
여기는 이렇게 모여있는 데랑.
3.6이라고 써 있잖아요.
아, 이거 3,600명이요.
아니, 여기 뒤에서 오르막.
아, 36,000이 아니고, 아, 3,600분.
네, 3,600명. 네.
예.
32에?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5,000명은 좀 못 가겠는데요.
네.
예.
원래 5,000명 나오네요.
가보자 이거죠. 가보자.
아.
예.
하면 될 것 같아. 방금 왜 너는 이거 오늘.
자, 이소영 선수 샷 이글.
샤디그램 진짜 맛있겠다. Good shot.
야.
자, 방향 좋은데요?
오! 붙었다.
약간 좌측.
응.
좌측.
오케이 아니야?
좌측. 어떻게?
어우, 버디하기 좋은데요.
와우.
아, 좋아요. 예.
저 위치 좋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이번에는 소형이네?
이소영 선수 샷이 확실히 탄도도
네.
더 넣을 거예요?
좋고
네.
아니.
그린에 딱 들어갔을 때 오,
S자야. <laughs> 내리막
아.
서는 게
심해요, 언니.
네.
스핀도 그렇고요.
이게 내리막 심한 거야?
네.
멋진 샷입니다.
핵심이에요.
그러면 톡 쳐야 돼?
그러니까 아까
5,000명 가면 김홍기 프로님 100분한테 아메리카노
2m만 쳐요, 언니.
2m?
쏘시나요?
네.
여기 역대 최고가 몇 명이에요?
톡.
그거는 모르겠고 요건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예. 네.
네, 멘트가 어떻게
뭐.
5,000명 갔을 때 아메리카노 100잔.
아, 그래도 신기록 세워야죠.
예, 5,000명 가면, 5,000명 가면, 예.
5,000명 가면, 예.
또 들어갔어.
어!
네.
야!
김지현 지금 또 들어갈 뻔했어요.
네.
야, 나 살려주지 않았어?
와.
그리고
근데 약간 지금은 컸네요.
내리막이 좀 심했어요, 언니.
아, 지금 계시네. 아, 라이가 맞네.
버디 찬스.
자, 이렇게 되면은 다음 펫 김지현 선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소영으로서는 버디 들어가면 더 좋은 거고요.
네.
네.
좋고요.
여기서 무조건 방어해내야 돼요.
네.
그래야지 한 홀 따라갑니다. 지금 4 다운이에요. 좌측에서 우측, 좌측에서 아, 좀 약간 강한 거 아닌가요?
됐다.
강한 거 아닌가요?
들어가!
강한 거. 어이구, 다행이네요.
아!
진짜 안 들어가네.
홀컵 스치면서
네.
나이스.
들어가진 않았지만 바로 마무리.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왼쪽 살짝.
내리막이야?
김지현 파퍼.
네.
네.
나이스.
와, <laughs> 실수하지 않습니다. 실수하지 않아요.
네, 나이스. 예, 너무 잘하네요.
네.
네.
자, 김지현, 조아연 선수가 4업으로 앞선 가운데 11번 홀이에요.
네.
아, 이 홀에는 최혜진, 조아연 선수입니다. 먼저 조아연부터 티샷.
4,000명 접속돼 있대. 와, 점점 많아지네.
오, 많다.
조아연 선수의
조아연 티샷.
야.
과감하게 왼쪽을 넘어가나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 번에? 예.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Good shot.
아, 저런
네.
남은 거리 21m, 그린 앞까지
거리 남기지
21m. 예, 그린
언니 저 혼자.
아니, 여기 혼자.
앞에까지 다 가고 마네요.
아, 그래?
예.
<laughs>
아,
딱 잘 갔어요.
언니 왜 이렇게 좋아해요?
딱 잘 갔어요.
아, 혼자야?
이러면은
왜 이렇게 좋아해요?
아,
최혜진 선수는 방향만 좋으면 무조건
나 혼자 쳤지, 방금.
네.
올라가는 건데요.
최혜진 선수는 그린 넘어갈까봐 사실 걱정은 되긴 해요.
여보세요, 그리고
화이팅! 아가. 이글 하자, 이글.
이글이요?
아, 이글 하면, 아, 퍼팅 이글은 어떻습니까? 퍼트 이글.
퍼트리고도 주셔야죠.
네, 100장.
네. <laughs>
<laughs>
와!
최혜진, 오!
야.
최혜진
대박!
잘 간 것 같은데요?
잘 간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온다는 거 아니야, 이거?
결과는 올라가나요?
뭔데요? 와!
나이스!
올라! 오! 오!
알바트로스!
붙었어요!
오!
붙었어요!
와, 대박!
컨시드 이거야!
야!
<laughs> 와!
이글 봤어.
야!
아, 드라이버로 어떻게 이글을 해?
와, 대박.
어떻게 저렇게 쳐?
끝났어.
야!
우리 이걸 이겼어.
자, 나왔습니다.
네.
어차피 concede니까 퍼터 이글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100장.
아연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여러분 응원해주신 분들 중에서 김홍기 추첨을 100분에서
넣어버려, 아연아. 넣어버려.
아, 우리 전에.
김홍기 프로가 조금 전에 최혜진 선수 샷하기 전에 퍼터로 이글한 거는
네.
자, 어디 보자, 라이바.
100잔이라고 말씀드렸어요.
100장.
김홍기 프로님이 여러분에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100잔 쏩니다.
아연아, 이거 짧으면 안 된다.
네.
뭐 난리 났어, 댓글.
홍기야 어떻게 되냐? <laughs>
쏩니다.
그래, 혜진아.
아!
자,
100장.
예.
이거는 뭐 좀 과감하게 조아연 선수
들어야 들어가지? 너무 긴 거 아니야, 근데?
아니, 넣어야 되니까.
도전할 수밖에 없었고요.
아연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팀
야, 잘 마시.
뭐야?
롯데가 한 홀을
넘겨주세요.
남겨주세요.
만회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얼마지?
와, 이번 진짜 이건.
<laughs> 네.
자, 이 홀에는 또다시
나야? 이거 나야?
나.
팀 롯데에선 최혜진, 그리고
아, 언니.
왜 나지?
역대 우승자팀에서는 김지현이 나섭니다.
몰라, 언니 먼저.
네.
이글이 먼저인데?
야, 정말 이거는 명장면으로 하나 해주셔가지고요.
근데 아니 저기.
그 다음 차례 누르면 되지
예, 이런 그 뭐
네,
않을까요?
100잔이 걸려있는
어?
먼저 할 수 있어요.
이글이 나왔다. 요거 뭐 어떻게 하이라이트로 안 될까요?
그런 것도 있어?
이거? <laughs> 야, 예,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네, 네, 뭐.
이글 먼저 쳐야지.
자, 최혜진 선수가 먼저 티샷 하겠습니다.
네.
드라이버 쳐도 돼? 난 아까 드라이버 쳤는데 쳐?
야, 그럼.
좀 좁아지긴 하는데 괜찮을 것 같아.
손 뜯지 마세요.
드라이버 꺼냈어요.
네. 드라이버 갑니다.
대박 축하. 최혜진이 해냈다.
홀인원 나오면 200, 아, 300장 가나요?
하나 했다.
진짜.
해냈다. 와,
홀인원
네.
이거 진짜 좀 알바트로스 했으면 대박.
나오면은 일단은 뭐 제가 300으로 갈지 더
그지?
예, 아이, 그러지 말자.
올릴지.
200 나갔는데.
와.
아, 100장
자, 최혜진.
근데 이거
나갔는데.
아, 지금 최혜진 선수의 샷이 샷감이 돌아오는 것 같아요.
마음껏 때리는구나, 이제.
네.
아, 괜찮네. 나이스, 나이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Good shot.
네.
네. 남거리
가볍게 쳤는데?
네.
75m.
아,
아니에요, 세게 쳤어요.
저 보세요. 주병 반전님,
야. 네.
세게 쳤잖아.
반점님, 김홍기 해설님 화이팅.
네.
가볍게 쳤네.
예. 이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응. <laughs> 아, 피니시를 잡고 있네.
예.
사랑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예.
나는 한참 우측에다 놔야지.
예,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께 사랑합니다.
100. 예.
네. 골프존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는 가야겠지? 아연아?
네, 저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아요.
또 갖다 쓸지 안 갖다 쓸지 모르겠지만,
64.
아, 맞아.
예.
언니 64 보여주면 인정해준다니까요.
보여줘? 2월이다.
어우, 세게 쳤어요. 강한 스윙을 했는데 왼쪽 좋은데요.
뭐야?
괜찮아요.
예.
예.
61.
뭐 그렇게 열심히 쳤는데 200이 안 나갔어. <laughs>
최혜진은 72m 남았고
창피하다.
네.
김지현 선수는 110m가 더 남았어요.
<laughs> 예, 사랑합니다.
짜증 많았지?
100잔도 사랑합니다.
네.
예, 골프존, 예, 사랑해 주십시오.
피칭?
네, 피칭 풀.
풀?
짧아도 괜찮으니까.
짧은 게 낫지?
아이고.
그래서 조아연 선수 말대로 짧은 게
네, 짧은 게 낫죠.
네.
낫죠. 지금 보게 되면요, 우측에 미니맵이 나오잖아요. 그거보다 올라가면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네.
아이고.
약간 좌측으로 짧은 게 좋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떨어져야 돼. 그렇지 않으면 길어요, 길어요, 길어요.
샤.
스핀, 스핀!
저기 좋지?
샷.
약간 옆라인.
됐네요. 네.
좌측에 브레이크 있을지 없을지는 좀 이따
좀 오르막인데?
좌측에 브레이크 있죠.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봐야 되겠어요.
예,
예.
75.
내리막 브레이크 있죠.
70. 70 친다는 느낌? 예.
그게 원래 지금 오디오 때문에 그러는데 선수들 오디오 톤에 비해서 우리가 약간 높기는 해요.
아.
그래서 예, 묻힐 수밖에 없는데, 예, 오늘은 이해해 주세요.
아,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예.
사랑합니다.
최혜진.
네.
샷.
아, 또 붙은 거 아니야?
아, 괜찮아 보여요.
뷰티.
와!
오!
왜 그래?
<laughs> 지금 샷 이글 나올 뻔했어요.
야, 너 왜 그래?
핀 맞았어요.
화났어?
예,
Nice, nice.
화났어?
100잔 또 나갈 뻔했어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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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이거 200잔짜리였어요.
아, 화났어, 화났어. 넣을 때 되나?
핀 맞을 뻔했어. 핀 맞았어요.
예.
나이스. 너도 되나?
넣어야죠.
와, 잘하면 오늘 한 3,000잔 나가겠는데요?
에이. two 이글 볼 뻔. 아, 그러게.
와.
오.
예, 나이스.
지금 핀 맞았어요.
네.
야, 11번 홀, 12번 홀에서 최혜진 선수가 반전은 드라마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아, 자칫 더 봤어야 돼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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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네.
자, 최혜진이 두 홀 연속 따내네요.
<laughs> 최혜진의 활약이 돋보이는 이번 매치 플레이네요.
왜 안 봐줘?
두 홀에서 두 홀 따라잡았어요. 자, two up으로 앞서갑니다.
내리막 저렇게 심하다고 얘기를 해줘.
오, 최혜진 잘하면 홀인원 나오겠는데요?
야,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난해도 그렇고 U 플러스 중에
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쩌다 한번 나가고 지난해는 거의 안
네.
아연아, 미안하다. 언니 아까
나갔어가지고.
그렇죠.
예.
전반에 다 썼나 봐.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연습했어.
자, 팀 롯데에서 이소영.
왜 너 지금 이글하고 지금.
아, 고마워요.
이소영 선수죠? 티샷.
아, 항상 루틴이 일정.
그렇죠.
스윙 좋아졌어.
아, 피니시가
와, 피니시 좋아.
샷.
많이 좋아졌네요.
좀 깔끔해졌어.
이소영 선수가.
무서워?
벙커 방향.
네.
피니시가 잡혀.
아유,
좋은데요.
안 날 것 같아.
나이스.
벙커 그냥 넘어가네요.
못 나요.
네.
예.
못 나요.
진짜 좋아졌어.
스윙 좋아졌어?
어, 진짜 좋아졌어.
Good shot.
헤이.
아, 이거 박수 치면 안 돼.
샷.
아연이 잘 타. 아연 화이팅!
화이팅!
내 스윙 좋아졌어.
아, 유플 멤버.
버디 하자, 이번에 진짜.
예. 오늘 그 유플러스 골프에서도 많이 오셨어요.
근데 좋아지긴 해.
예.
Good shot.
유플러스도 보러 많이 오십시오.
괜찮아.
조아연 선수의 티샷.
네.
역시 뭐 벙커 넘어서 잘 갔습니다.
거리가.
잘 갔습니다.
네.
Good shot.
아, 너는 비슷하다.
역시 두 선수 모두 다 이제 웨지 싸움이에요.
네.
94. 50.
야, 만약에 팀 롯데가
뭐야?
54도야.
우승하면 이거
54도?
네.
대역전 드라마인데요.
그렇죠.
네.
왜냐면 지금 6홀 남았는데 지금 two down이란 말이에요.
아, 아까 컸지?
그러니까요.
응.
응? 아까 이걸 조금
조아연.
어.
방향은 나쁘지 않아요.
거리!
아, 이것도 왜 짧아?
어.
조금 짧았어요.
아니, 근데 오르막 퍼터 아니야?
짧았네요.
맞죠?
유플 최고입니다. 예.
89에 86에
80쯤 되지 않아요?
<laughs> 해설자님은 해설하러 왔다가 박아나운서 공작에 낚여서 쏘고 가시네요. <laughs> 예.
아이, 공작이 아니라요.
공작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좀 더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입니다.
쌍꺼풀이 없는데 무슨 쌍수예요, 언니?
그럼요.
네.
쌍수 안 했습니다.
풀스윙 하면
내가?
이렇게 말해줘야지.
네, 공작이라뇨.
좋아졌어. 컸어?
아닙니다.
58도 풀?
자, 지금 이소영, 최혜진 선수가 뭔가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네.
아, 클럽을 웨지를 어떤 걸 들으냐.
아.
앞이 낫긴 해.
네.
거보다. 너 아까 하는 거 보니까 앞이 낫겠더라. <laughs>
지금 남거리가 대략 한 80 정도인데
지쳤어?
우측으로 올라가는 것보다는요, 약간 짧거나 약간 좌측으로 짧은 게 좋아요.
네.
출발은 했어요.
출발.
나쁘지 않은데요?
왼쪽인데요.
나쁘지 않아요.
짧아요.
아, 그런데 짧았습니다.
네.
아연이가 늦자.
지금보다 조금 더 갔었으면 좋았는데.
네, 네.
자, 이제 퍼트 싸움. 이소영부터 갑니다.
네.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라인?
박 아나운서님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 쏘시나요? 네, 오늘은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아니, 뭐 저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예. 네.
여러분들이 예, 하라는 대로 할게요.
원혼이 대박이다, 진짜.
네.
이렇게 되면 너무 크게 나올 듯
그러니까요.
진짜
나온데.
예.
예.
알바트로스 한번 해라.
자, 먼저 이소영.
알바 들었어요?
좌측 봐야죠.
봐줘.
안 봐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출발은 했어요.
와, 와.
오. 됐다.
와, 버디, 버디, 버디로
출발했고요. 방향 좋은데요. 바다리 연결로 되지 않습니다.
와.
잘 봤는데 아쉽네요.
네.
나이스 파.
딱 들어갈 나이야.
정말 그 최고의 기량의 선수들, 그리고 최고의 멋진 이런 경기 흐름, 최고의 캐스터. 오늘 최고의 날입니다.
<laughs> 자, 조아연 버디 펫, 버디 펫, 버디 펫,
짧지 않아?
스피드 좋은데요.
버디 펫.
떨어지지 않네요.
와, 진짜 잘 쳤어.
나이스.
정말 잘하네요.
잘 봤는데요.
조아연 선수. 예.
예.
잘
자, 16번 홀 1대1 플레이는 이제 끝이 났어요.
네.
우리 다 잘 친다.
이제 5홀 남았고 포슨 플레이. 아직까지도 역대 우승자 팀 조아연, 김지현 선수가 투업으로 앞서갑니다.
예. 자, 이제 예.
김홍기 프로님 200잔,
갔죠?
네.
저 200잔.
괜찮았죠?
저희들이 응원하신 분들 400분께
괜찮았어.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400잔 쏘겠습니다.
짧은 게 낫긴 해.
그렇죠.
네.
짧은 게 낫긴 해.
홀인원 가자 뭐 이런 거 쓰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네. 네.
거리는 가자.
400장 가라.
네.
네.
400잔입니다.
자, 좋아요.
아, 최진.
아, 최혜진 홀인원 가자.
지금 샷감 좋은데, 샷감 좋은데요?
느낌 좋은데요.
샷감 좋아요.
나이스. 좋다, 좋다.
정말.
샷감 더 와야 돼요. 더 와야 돼요.
어디 갔어?
더 와야.
짧아. 아, 짧아.
짧았어요.
자, 짧았네요.
아, 혜진이가 공이 뜨니까.
예, 지금 올라오시는 이분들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공이 떠서.
아연이가 홀인원.
거죠.
그리고 또, 와,
네.
홀인원.
4,000명까지 갔어요, 지금은.
홀인원.
네.
예.
아, 다 불러, 다 불러.
자, 이제 조아연.
파3만 오면 홀인원.
네. 좋아요. 아연 좋아요.
난리 났는데?
조아연.
오, 잘 쳤어.
아, 오른쪽이야.
좋아요.
좋아요.
홀인원.
아연아, 제발.
약간 우측이에요.
안 돼. 어프로치는 안 돼.
오.
오우, 스핀
아.
아,
어떻게 안 되나?
잘 올렸네.
야, 홀인원은 안 됐지만 그래도
네.
잘 올렸네.
잘한 거예요.
끝까지 언니 막 나와, 나도.
와.
언니 오르막 좀
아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400잔 했다고.
야, 여러분.
엄청 세네. 좀 세지?
아,
김홍기 프로 200잔, 박상준 제가 200잔 했더니, 와, 지금
야, 저건 몇이야, 이런데? 15?
4?
채팅수 올라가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의 응원.
아, 와.
여러분들의 응원 진심 사랑합니다.
근데 높다니까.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이소영 선수의 버디 펫. 우측을 좀 봐야 돼요. 예.
네.
아, 설마.
오, 됐다.
버디 펫, 버디 펫 좋아요.
아, 설마.
아, 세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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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아,
어디가?
세요, 세요.
그러니까 출발했을 때는 괜찮았는데 좀 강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야, 저거 딱
아연아, 봐줘.
왜 저렇게 보여줄까? 잘 친 것 같지?
애매한 거리입니다.
잘 친 줄 알았네.
7m.
7m?
네.
그러면 한 이 정도 보면 되나?
예, 우리 홀인원이 이제 17번 홀.
하나 남았어요.
예, 한 홀 남았는데
여기.
그 정도?
이대로 가면은 우리가 17번 홀 플레이를 못 할 수도 있어요.
7m?
네. 오케이, 오케이. 좀 쳐볼 것 같으면 더 봐도 될 것
그 전에 만약에 이제
네.
같아요.
그러려면은 역대 우승자 팀이 바로 그 전에 끝내야 돼요.
라이를? 네.
그렇죠.
자, 김지연 버디 펫.
쓰지 않을까요, 이거?
아, 너무 아, 이것도 세요.
어세요. 네. 이제 자신감이 붙었네요.
아, 아연이구나.
김지한 선수.
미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늘 수 있지?
그럼요.
아, 왜 이렇게 야, 그림 빨라졌어?
아니. 근데 아까 내리막이었을걸?
나 오르막이었잖아.
위에서. 아, 그랬어?
조아연 파퍼트.
나이스.
아, 지금도
잘한다.
아, 근데 이게
나이스 파, 예.
약간 좀 좌측 뚫쳤는데, 예. 바로 마무리.
나 오르막 아니었어?
맞아요.
그치?
근데 0.07이었잖아요.
최혜진 역시 파퍼트. 아, 좌측 있어요. 이거 애매한데요?
네. 오!
놓쳤어요.
놓쳤어요! Oh my God. 이럴 수가.
아, 지금 표정 너무.
와, 이렇게 되면 4홀 남기고 역대 우승자 김지연, 조아연 팀이
아, 난 세게 쳐도 되는 줄 알았어. 너무 잘 쳤어. 누구지 이제?
둘이.
3업입니다. 자, 이제 9번 홀의 파5홀 두 홀 중에 첫 번째 홀이죠.
네. 네. 15번 홀입니다.
1라운드 스킨스 때는 2홀에서 팀
약간 오른쪽?
네.
롯데 최혜진 선수가 티샷 치고
야, 아니 왼쪽으로 가야 되지.
네.
이소영 선수가 two on 공략
응, 됐어요.
네.
노렸던 홀이에요. 예, 예.
그렇죠. 아, 무엇보다도 17번 홀까지는 꼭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예, 샷하고.
김지연. 네, good
샤.
자, 왼쪽 페어웨이.
shot.
Good shot.
난 이 정도만 때려야 되나 봐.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되게 안정적이에요. 그렇게 때리니까.
그치? 이 정도 쳐야 돼.
응. 응.
그러니까 괜히 오버하다가. 아, 혜진이랑, 혜진아 미안해요. 64는 안 될 것 같아.
인정 안 해줄게.
인정 안 해. 안 될 것 같아.
김지연 선수가 나 거리 좀만 치려고 <laughs> 나는 이게 오히려 아, 지금 앞서가고 있으니까 최혜진 선수에게는
네.
독수리처럼 날았어요.
약오를 수도
좋아하는
네.
있어요. 예.
<laughs> 지금 딱 좋다는 것 같아요.
과찬. 아, 그러니까.
자, 이소영 티샷.
아, 체크이 나구나.
와.
샤.
와, 파워 드로우.
아니, 소리가 달라. 나랑 다르지? 너가
거의 폭탄.
남은 거리 봤을 때
네. 220.
팀 먹으면
최혜진 선수는 뭐 이건
네.
엄마 해야지.
아마 공격적으로 갈 것 같아요.
그 좁은 데 넣어.
오케이.
예.
오케이.
그 좁은 데다.
그 좁은 데
아까
넌 뒷바람이라
넣어볼게요.
역대 우승자 팀은
가잖아. 내가 190m인데.
야, 혜진아, 너 쏠 거야?
예.
김지연 선수는 끊어갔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조아연 선수는 우드 잡았어요.
약간 틀어야지.
근데 약간 드로우가 나니까.
조아연 선수.
그 냅두자, 그러면.
예.
조아연 선수 우드 잡았어요.
네.
아닌가?
잃을 게 없어요.
200.
넉넉하잖아요, 지금.
오.
예. 3up인데.
만약에 2호를 승리를 하면은 끝나요.
네.
세게! 고!
왼쪽 안 되는데 괜찮아요.
괜찮나요? 괜찮나요?
방향 좋아요.
괜찮나요?
괜찮네요. 야, 이 좁은
괜찮아요.
와.
페어웨이를 지켜냅니다.
거기다 넣어.
대박.
와. 저기 정말 좁잖아요.
어떡해.
이렇게 되면 최혜진 선수는
110.
네.
two on 안 노릴 수가 없어요.
엣지가 200이야.
자, 퍼팅 이글은 100잔, 샷 이글은
잘라.
잘라가.
어떻게 되죠?
응, 잘라가.
샷이글은 200잔.
200잔.
네.
네.
218이니까.
상의하고 있는 최혜진, 이소영.
약간 엣지 치던데?
90m 쳐야 돼. 90m, 90m, 90m. 90m.
100 쳐야 될 것 같은데? 그럼 100 남아.
80m, 80m 쳐야 돼.
100 치면 100 남아.
아, 90m 치면 다가.
아, 진짜로?
그냥 쳐, 우드?
응, 90m 치면 돼.
그냥 우드 칠까요?
자신 있으면 그냥 쳐버려.
자, 상의.
네.
최혜진 아이언이에요?
아이언인가요?
웨지 쳐.
왜지예요?
외지예요, 거기다가.
그냥 쳐, 그냥 쳐.
아,
그건
여기서 공격적으로 안 가나요?
이야.
그래? <laughs> 장타가.
이 공격적으로 안 가서 만약 버디 못하고 상대방이 버디하면 끝나는데.
네.
어, 그러네.
언니 똑똑하다.
그러네.
<laughs> 저희 다 감으로 다.
최혜진 끊어갑니다.
난 몰랐는데.
이게 되나요?
게시판을 좀 최혜진 선수 봤으면 좋겠는데 two on 안 가요.
이야.
아,
샤.
왜 그랬을까요?
예쁘다.
자,
일단 있느니까 쳐가지고. 아, 저도 만약에
나이스, 나이스.
뭔가 찜찜해?
페널티 area 들어가도 지는 거잖아요.
찝찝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리수죠. 그죠?
뭔가 그래.
아, 네 번 진짜 붙이면 파잖아요.
나는 이게 익숙해서 그런지 별로 안 찝찝했는데, 아까.
응.
피칭 치면 클 것 같고, 저기 할 것 같고.
아, 이게 뭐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소영 선수 여기서 붙이면 모르는데
아.
지금 상대방 그린 근처까지 갔잖아요. 두 번째
네.
아, 내 말이 진짜.
샷이.
25m. 오늘 시켜야지.
무조건 이소영 선수는 여기서 붙여야 돼요.
오른쪽.
괜히 썼다. 그죠? 네, 넘어가도 오르막 같은.
자, 이소영 선수가 과연 이거 붙여야 돼요.
그래서.
출발!
약간 멍 때리네.
자, 아이언샷 좋은
샷.
와.
이소영 선수
가야 돼.
샷, 샷.
들어 올라가는 갔는데요.
와.
예.
간다.
어프로치 간다.
버디하기는 나쁘지 않은 위치죠.
아, 근데 애매하고요.
네. 네.
왼쪽 조금 틀까요?
어, 왼쪽 쳐야지.
와, 지금 4,000명 넘었어요.
네. 그래요?
4,100명, 5,000명이 가야 되는데.
예.
오르막은 아니지. 내리막, 올라갔다 내리막이지.
골프존의 신기록이 됐으면 좋겠네요.
올라갔다 내려가는데 떨어지는 데가 오르막이랑
오늘.
아, 내가 원래
그냥 언니 크게 쳐도 될 것 같아요.
그래?
어차피 넘어가도
자, 이렇게 되면 김지연
넘어가는 게 나아?
네, 그쵸.
선수가 여기서 어프로치 붙이면
오르막 붙으니까.
끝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역대 우승팀이 승리를 하게 되면 15번을 해서 경기 끝납니다.
스탑.
네.
오!
하지만
야, 스탑.
그만!
오, 다행입니다.
잘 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다행이 맞나?
하셨어요.
네, 내가 너무 왼쪽으로 많이 쳤나 봐요.
왜냐면 난 17번까지 가고 싶거든.
너가, 아, 왜, 아, 미안. <laughs>
이렇게 되면 두 팀 다 똑같아요, 지금이. 예.
나도 모르게.
예.
그냥?
나는 17번을, 예.
근데 유리한 건 아직까지도 역대 우승팀이 유리해요. 2홀에서 비기고 가게 되면 돔이에요, 돔이.
그럼요. 돔이죠. 네.
좋아요, 버디 펫.
야, 너무 약한 거 아니야?
버디 펫, 버디 펫, 버디 펫.
내리막?
아니네.
좌측! 바로 마무리!
잘하네요. 예.
어떡해요.
야.
버디 찬스.
왼쪽 오르막 세다.
자, 최혜진의 버디 펫.
오르막 별로 안 센 거지.
자, 이게 들어가야 됩니다.
못 치는.
5,000명 가자, 5,000명 가자.
좌측. 버디 펫.
왼쪽 꽤 많이
버디.
야.
나왔어.
버디.
아, 어디다?
들어가, 오?
먼저 휘었어요.
거의 많이 안 보긴 했는데.
예.
자, 이렇게
아, 이건 좀 아쉽네요.
너 말을 안
되면
예.
해줘.
2홀은 무승부가
아니,
아, 안 봤어.
되고
네.
아까 계속, 아까 너무
별로 안 봤어.
이제
많이 보고 쳐가지고.
별로 안 봤어,
도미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혜진.
여러분 도미 다 아시죠?
비기기만 해도 끝!
앞서고 있는 팀이.
네.
예.
아니, 아직 이게 얼마나 여기서 봐야 될지를 모르겠어.
비기기만 해도 끝!
이제부터 남은 세 홀은 팀 롯데 이소영, 최혜진 선수가 무조건 다 이겨야 됩니다.
아, 맞아요. 우리 무슨 뭐 퀴즈 있지 않았었나요?
야.
그건 그냥 바로 지나갔나 봐요.
아.
내가
예.
<laughs>
이거 끝나고 68 보여줄게.
자, 조아연 티샷 잘 보냈어요.
예.
예.
할 수 있을 것 같아.
남은 거리 129m.
진짜로?
아, 근데 아까보다 스피드가 많이 떨어졌는데.
힘들어서 그래, 너. 우리 좀 오늘 많이 쳤잖아.
아, 저는 이런 방송 참 재밌네요.
응. 처음에 연습한다고도 많이 쳤잖아.
내가 친다니까, 계속.
자, 이소영 티샷.
네.
일단 티샷 잘 보내고 최혜진 선수의 또 아이언으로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와.
도미회 100개 쏘라는 거예요. 지금 이소영 선수 중요한 티샷 치는데.
좋다.
오, 샷.
스톱! 가지마.
오, 좋아.
됐어.
완벽.
됐어. 오케이.
진짜 좋아.
정말?
어.
좋아.
게이드?
나야?
47번.
7번?
네.
게이드.
아, 선크림 10분.
그냥 바로 치면 되지.
예. 참 약소하게 쏘시는데 우리는 <laughs> 지금.
네.
다 치면 돼.
네, 다 치면 될 것
아이고야.
좀 짧지 않을까?
같아요.
자, 김지연.
짧아도
네.
아.
괜찮아요, 언니.
34?
두 번째 샷.
중요하죠? 게임을 끝낼 수도 있는.
이거 붙으면 끝났다고
아, 고.
네.
봐야죠.
아, 근데 여기 너무 잘 치는데.
붙으면 끝나죠. 끝나죠. 붙으면 끝나죠. 붙으면 끝나죠.
잘 쳤어요.
네.
아, 김지현 선수 저 표정.
예.
아, 뭐 이 정도야. 이렇다면
아니, 너가 채를 선택을 잘해줘서 그래.
예.
괜찮지 않았어?
그러니까요. 아, 우리는 17번 홀을 반드시 플레이를 해야
언니가 잘 쳐서 그런 거죠. 일정하게 치니까 선택이 편하죠.
아, 너가 채 선택을 잘해주니까.
됩니다.
좀 세게 쳐요?
아, 근데 정말 이렇게 후배들과 함께
네.
근데 원래 다
네.
김지현 선수가 침착하게 플레이 참
안 가는
네, 잘하네요.
잘하네요. 예.
예.
70, 아, 70마일, 68을 보려고 하면 갈 수 있어.
우리는 17번 홀을 플레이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끝나나요?
몇 번 치는데? 9번.
아직 최혜진에겐 한 발이 남아 있습니다.
9번이면 갔어.
오르막 12호.
자, 이렇게 되면 최혜진은 무조건 컨시드 받아야 돼요.
샷 이글. 예. 샷 이글. 샷 이글.
갔어.
할 수 있다, 최혜진.
그냥 갔어. 크다. <laughs>
할 수 있다.
자, 떨어져야 돼.
와.
할 수 있다.
떨어져서
아.
조금 짧았습니다.
그러니까 혜진이랑 나랑 다른 게 나는 그래도 딱딱 따닥 이렇게 가는데 혜진이는 바로 서.
자, 이러면 이소영 선수가
뭐야,
네.
무조건 넣어야 돼요.
이기면 끝나네?
김홍기 씨가 김홍기 골프로님 화이팅이라고 됐네요.
오르막이 세네.
야, 이게 또 동명이인이네요.
동명이인이 또 이 골프존에도 있어요.
네.
예.
있어요. 예.
자, 이소영 중요한 버디 펫 무조건 넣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끝납니다.
세게.
알고 있어요, 이소영도. 우측 버디! 버디!
어디 약해 나가지 않네요. 왜 이렇게 약하나요, 이소영 선수. 아, 오히려 이소영 선수가 오늘 이 쉬운 라인에서 계속해서 짧아서 안 들어갔던 홀들이 많이 있잖아요.
세게 치려고 했지. 나 세게 쳤는데? 8m 넘어가겠는데?
와.
아깝네요.
자, 조아연 two put만 하면 우승입니다.
네.
2단처럼 이렇게 올라가.
조아연 이거를 넣습니다!
들어갔어.
들어갔네요.
버디를 끝!
완벽한 승리로.
와, 이렇게 되면
야, 17번 홀이 아쉽네요.
열심히 쳤다.
조아연의 버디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완벽하게 게임을 끝내고 맙니다.
와, 4 and 2예요.
이제 스크린 안 치고
와, 두 홀 남겨놓고 네 홀 차가 났습니다.
끝.
이렇게 해서 미리보는 롯데렌터카 여자오픈
아,
아유, 언니 수고하셨어요.
with 골프존 2라운드에서도 상금 700만 원이 걸려 있었는데
역시 버디.
네.
우는 거 아니지?
역대 우승팀 2018, 2019 롯데렌터카 여자오픈 우승팀인 김지현, 조아연 선수가 우승을
왜
아니, 아, 나오고 있어.
차지를 하면서 상금이 무려 1620만 원.
짜내려는 거 아니야? 주문을 외워, 주문을.
와우.
두 선수가 나눠 가져도 810만 원씩.
빨리.
와,
그러면 최혜진, 이소영 선수 얼마나?
380만 원.
190만 원?
그렇습니다. 예.
네, 190만 원씩. 예.
예. 아,
그래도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또 저는 오늘 깜짝 놀랐어요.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채팅을 하는 걸 보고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선수 정말 수고 많았고요.
네.
저희들도 여러분과 또 이렇게 재밌게 또 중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영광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저희들이 이제 이벤트로 이제 KLPGA 투어가 4월 8일이에요.
그렇습니다.
목요일부터 이제 8, 9, 10, 11 목금토일 제주도에 있는 롯데스카일 컨트리클럽에서 펼쳐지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대장정의 막을 연단 말이에요.
예. 네. 그렇죠.
지난해까지도 뭐 KLPGA 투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는데 올해도 우리 선수들이 아주 멋진 샷들 준비 많이 했으니까 저희도 중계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오늘 경기를 펼친 팀 롯데의 이소영, 최혜진 그리고 역대 우승자 팀 김지현, 조아연 선수 오늘 플레이 정말 재밌게 잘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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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정말 그 버디로 시작해서 버디로 끝났다. 이렇게 말씀을 평가를 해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채팅이 이렇게 빨리 올라가는 건 처음 봤거든요.
네. 그러게 말이에요.
예, 끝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thank you!
네. 네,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고요.
네.
우리 네 명의 선수들 김지현, 이소영, 최혜진, 조아연 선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또 이제 이번 연도도 KLPGA 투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스크린 투어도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미리 보는 롯데렌터카 여자오픈 with 골프존 여기서 중계방송 마치죠. 도움의 김홍계 해설위원, 저는 박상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